7월 7일, 오늘은 기분 좋은 7월 7일. 아침으로 눈바디 해주고 오늘 몸무게는 다시 46kg로 복귀했어요. 만세! 남편 도시락도 싸주고 아침으로 그릭 요거트도 먹어주고 할머니가 보내주신 수박 잘라서 통에 옮길 거예요. 왕수박이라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간식으로는 닭고기 토마토 파스타 해먹었어요. 너무 맛있는 파스타. 후식으로는 수박도 먹어주고 참외를 10kg나 시켰는데 윗집으로 잘못 간 거 있죠? 구루마 끌고 다시 가져왔어요. 날이 더우니까 요리를 못하겠어요. 그럴 땐 이 쿠팡 미역국수가 최고! 간식으로는 그릭 요거트 먹어주고 오늘 아침 발레도 취소되고 저녁 발레도 사람 많아서 못 갔어요. 대신 집에서 발레 순서만 좀 외워줬어요. 헛둘 헛둘 열심히 발레도 해주고 저는 다리가 이렇게 X자인데 일자인 사람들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저녁밥은 건강한 야채구이 해먹을 거예요. 건강 맛돌이 한상 완성! 뭔가 조금 부족해서 닭고기랑 김치도 먹고 뭔가 조금 부족해서 결국엔 스테이크까지 구워서 남편이랑 잔뜩 먹었어요. 역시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착해집니다. 언제나 킹받는 훈이 보고 잘 자요!